세월은 우리와 어울려 아픔을 치유하라 합니다. 과거 학생을 대상으로 한 교사의 심각한 폭력에도 사회는 조용히 신음했지만 작금은 악성 민원에 시달린 교사의 극단적 선택에 온 사회가 전전긍긍입니다. 학교 폭력을 다룬 드라마 더 글로리가 온 국민의 입에 회자되는 인기를 얻었고 올해의 이효석 문학상으로 학교 폭력을 다룬 애도의 방식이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변호사들은 학교 폭력 전문가라며 거리에서 인터넷에서 학폭 사건을 끌어오기 위해 안간힘입니다. 여야는 유별나게 여론 눈치를 보며 교권 회복 4대 법안 교육위원회 소위를 통과시켰고 교육부는 교권 회복의 주체자가 될 것이라며 하루가 멀게 포럼 결과물을 언론에 노출시킵니다. 이는 학교 폭력과 교권 추락의 해결책을 법률 개정과 시스템의 개선으로 치유하고자 하는 노력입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사회가 곪아 터진 병폐를 마주했던 대응 방법이기도 합니다. 학교 폭력의 원인은 저출산으로 인한 1인 자녀가 왕자와 공주로 성장하면서 핵가족과 맞벌이 부부라는 훈육 결손 가정에서 쉽게 나타납니다. 여기에 각종 제도와 법률은 조그만 학교 폭력이라도 신고하고 고소하고 가해 학생을 어떻게든 조치하라고 자세히 안내합니다. 자칫 암수범죄 마냥 다루었던 학교 폭력은 알을 깨며 세상에 나왔고 드라마와 소설, 언론은 이를 각색하고 부각합니다. 교권 추락의 원인은 아마도 체벌금지, 조례를 통한 학생 인권의 강조, 교사의 생활 지도권을 압도하는 관련 아동복지법의 존재일 것입니다. 여기에 교육의 전문화와 분업하는 교사들에 대한 의존을 약화시켰습니다. 교사들보다 더 잘 가르치는 족집게 강사들이 인터넷을 타고 들어와 학생들 책상에 안착했습니다. 입시 정보는 더 이상 고학년 담임 선생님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학부모들이 높은 교육열과 소득 수준을 가지고 있기에 차포 다 뗀 교사를 바라보는 시각이 자칫 교사를 교육 소비자 수준으로 간주할지도 모릅니다. 이 간극을 교묘히 비집고 들어와 자기 자식 챙기기에 열성인 악성 학부모들은 타겟 교사에게 끊임없는 민원을 제기하며 죽음으로 몰아갑니다. 사람을 상대하는 직업은 참으로 어렵습니다. 민원부서 공무원들이 그랬고 콜센터 직원이나 텔레마케터가 그랬습니다. 권위가 떨어진 교사도 이제 이 반열에 들어왔습니다. 우리 교육의 목표가 전인 교육이 아닌 실력 양성인 이상 우열 경쟁, 갑을 경쟁, 빈부 경쟁은 곳곳에서 낙오자들을 우리 사회 밖으로 내몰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까지 우승열패와 적자생존의 야만적 사회에서 살아야만 합니까? 교사의 극단 선택을 막고자 호들갑을 떨고 법률 개정안을 내는 것은 그나마 다행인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근본 원인을 진단하고 사회 전체 시스템의 방향타를 옳게 설정하는 지도자가 나타나지 않아 아쉽습니다.
대한민국 경제성장의 핵심 증거인 반도체는 지난 40년간 동일 사이즈의 용량을 무려 50만 배나 늘리는 세밀함의 혁신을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그동안 사람들의 언어는 50배는 더 거칠어졌습니다. 똑똑하고 수재들만 들어간다는 교대에 입학하여 교사 임용시험을 통과하고 석박사가 수두룩한 교사들이 바로 그 거친 입에 목숨을 저버리니 말입니다. 이상 저의 현 상황에 대한 진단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